안녕하세요. 오늘도 9줄 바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신청 눌러 볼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제가 흑으로 됐고요. 자, 여기는 중앙 차지해야 되는데 요게 제가 볼 때는 흑이 좀 안 좋습니다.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게 덤이 안 나와요. 7집 반이 덤이 커가지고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눌러가고, 자, 그냥 여기를 6으로 이제 여기를 막으면 백이 좋은데 이런 데 붙이면 약점이 생겨가지고 조금 안 좋아요. 자, 여기를 하고 뒀어요. 그럼 한번 끊어보고 이거 일단 먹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제가 반 이상 먹었잖아요. 수가 안 나면 흑이 좋습니다. 근데 수가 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자, 붙인 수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여기서 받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요 빠진 걸로는 끊던지 젖히던지 때려놓고, 자, 여기를 지금 백은 연타를 좀 기능이 나와야 되는데 요거 안 나오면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빠지고 여길 둘까요? 여길 둘까? 빠질까? 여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연타 나오죠? 연타 나오고 연타 여기 써야 돼요. 여기 쓰고, 자, 끊었을 때 이거 승부죠. 여기서 살면은 백이 이기고 흑이 잡으면 흑이 이깁니다.
초읽기를
이거 하나 밀어보고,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두 번째 거는 나중에 나오는 사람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해봤자 이어놓으면 이게 거의 죽었어요. 연타 기능이 있어서 이거 때리면 못 살죠. 이제 이런 데 두고 있어야 되는데 집으로 못 살아 있죠. 단수 치고 두 집이 안 나요. 그러면 이제 흑이 두 번 두는데 두 번을 사실상 아무데나 둬도 죽죠. 약점도 지켜야 되고 뭐 수상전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거의 이긴다고 봐야 돼요.
이거 이겼겠죠? 이거 졌나? 이러고 지면 <laughs> 안 됩니다. 자, 먹고 맞고 여기 두고 이렇게 해서. 근데 형태를 보더라도 흑이 반 이상을 차지했죠. 반 이상을 차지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제가 이겼을 것 같고요. 자, 요거 많이 나오는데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맞고, 자, 요거는 이제 끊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이어주면 됩니다. 이어주면은 백은 이제 튼튼하고 흑은 약하죠. 이런 식으로 젖히면 또 빵 때림 할 거 있어요. 이렇게 빵 때림 하면은 바둑 끝나죠. 이게 먼저 나오는 사람이 처음엔 유리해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나중에 나오는 사람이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사실상 이제 백이 집도 많고 뭐 약한 돌이 없죠. 약한 돌이 없으니까 거의 뭐 이제 나와도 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먼저 나오는 사람이 유리하고 두 번째는 나중에 나오는 사람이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처음에 이제 빵 때림 하면은 거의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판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형태도 많이 나오죠? 끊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선택할 건 단수 치고 느는 거, 아니면 그냥 지켜두는 거. 단수가 이제 단수 치면 당연히 여기 늘어야 되고요. 아니면 단수 치지 말고 그냥 느는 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는 자, 요거 한번 과감하게 끊어보고 축 몰아갈게요. 축 몰아가서 어떻게 될지. 요즘에는 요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요거 잘 안 나와요. 이거 나왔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빵 따냄 해가지고 요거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빵 따냄 안 당하게 조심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되면 이제 뭐 할 게 없어요. 자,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뭐 여기가 워낙 크게 집이 나가지고 예, 할 게 없죠. 이렇게 이제 빵 따냄 당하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 거. 자, 다음 판 신청해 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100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젖히고 한번 더 볼게요.
아, 여기서 안 두면, 아, 뒀습니다. 저 치는 게 강력하네요. 이거 의외로 빠지고, 여기 막으면 끊고 이어버릴게요. 끊고, 아, 그쪽을, 자, 여기 하나 띄워놓고, 이런 식으로 띄고, 자, 여기는 이제 요쪽에서 사는 거랑 요쪽에서 사는 거 좀 두 가지를 좀 해볼게요. 자, 이걸 막을지 밀고 막을지, 밀어놓고 막을게요. 밀어놓고 막고, 여기는 거의 살아있으니까 요쪽 이제 살면은 이긴다는 생각으로 두겠습니다. 자, 이거는 입구자 한번 해보고, 아, 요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맞고, 여기서 이거 죽어 있는데 밀게요. 밀고, 이거 뭐 죽어 있어요. 이거 있고, 자, 있고 저기 이제 두 번째 승부, 여기 두 번째 나오는 걸로 승부 볼게요. 자, 흑은 여기 젖히고 들어오던지 할 것 같은데, 집으로는 흑도 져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잡아야 되는데 요거 잡는 게 더 쉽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뭔가 오는데, 그거는 이쪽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쪽이. 여기는 맛이 나쁘죠? 자, 먹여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이어볼게요. 이어놓고, 자, 요거 흑이 잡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일단 먹여쳐 보고 막아놓고, 그다음에 여기 끊어서, 이거 흑도 소화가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두 번 두면 살고 여기 약점 있죠. 자, 계속해서 조여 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날려보고, 자, 두 번 연타, 여기 두 수, 여기 두 수, 여기 두 수. 지금 백은 할 게 여기 연타, 여기 연타, 여기 연타 이렇게 있고요. 자, 흑은 여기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하나 해결해야죠. 일단 해소하고, 자, 여기를 해소했습니다. 여기를 해소하면은 여기가 더 좋나요? 이거 안 나오면은 질 것 같아요. 여기 붙여야 될까? 이거 하면 있고, 이으면 나오면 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이었어야 되나? 이게 흑, 이거 거의 백이 먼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있고, 요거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이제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요거 먼저 나온 사람이 거의 이길 것 같아요. 흑은 연타 이쪽으로 이제 두수하면 잡을 수 있고, 백도 살면 이기고, 뭐 여기 공격해도 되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거기가 일단, 자, 여기 일단 끊어야겠네. 끊고, <laughs> 이거 졌나요? 자, 이거 젖히고, 잇고 붙이면, 붙이고 먹을까? 붙이고 먹으면 이거 나오겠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잇고 붙여. 일단 붙이고요. 여기서 이을까요? 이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나와도 이긴다고 볼까요? 자, 잇겠습니다. 자, 흑이 나왔는데 자충돼 가지고 쓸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도 젖혀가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흑이 둘 데가 없죠. 이거는 백이 이겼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수여서 때리지 못하는 한은 수상전 져 있다고 봐야 되니까 붙이고 있는 게 좋았어요. 여기를 안 이으면은 단수 쳤어도 이제 끊어 먹혀서 이제 수가 늘어나니까 그냥 잇고 이렇게 수상전 들어가 가지고 연타 기능이 나와도 쓸 데가 없다. 이렇게 이제 되면은,
둘, 셋, 넷,
자, 흑이 둘 데가 없어요. 그죠?
일곱, 여덟, 아홉.
아, 시간승. 예, 흑이 둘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뭐 시간패를 한 것 같은데, 그 전에 흑이 조금 더 좀 처음에 여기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면 약한 돌이 생겨가지고요. 실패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고요. 예. 좀 두텁게 두는 거를 많이 염두에 두면서 둬야 돼요. 이게 연타 기능이 두 번씩 있으니까 두텁게 두는 걸 좀 염두에 두고, 처음에는 먼저 나오는 사람이 좀 유리하고, 이제 나중에는 두 번째 거는 나중에 나오는 사람이 유리한데, 그렇다고 이제 뭐 그 전에 끝나 있으면 나중에 나와봤자 좀 곤란한 상황이 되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예. 심심할 때 한번 둬보면 바둑하고 다른 좀 묘미가 있으니까요. 한번 둬보시면은 좀 재미있게, 예, 바둑에 대한 이해도 조금 높일 수도 있고 좀 재미있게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